새로운 도약.
하나, 둘, 셋! 오색의 연막이 하늘로 비상하는 가운데 우리 가평의 새로운 번영의 그 불모가 튀었습니다. 가평 만세! 2018년 10월 8일 가평군수 김성기, 우리 모두의 박수를 담아 함께 해보겠습니다. 네, 임영란님 인사드리고 들어가겠습니다.
국민체육대회가 서로 간의 우의를 다지고 각자의 기량을 마음껏 발휘하여 이웃 간에 소통하는 즐거운 화합의 장이 되시기를 기대합니다.
유구한 역사 속에 가평을 지키면서 열심히 생활하고 계시는 국민 여러분께 존경과 감사의 박수를 보냅니다.
산수도 좋지만은 우리 6만 4천여 명의 가평 군민들은 정말 따뜻하고 아름다운 마음씨를 가지고 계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제51회 가평군민의 날 체육대회의 개회를 선언합니다.
그리고 올해의 이 우승의 주인을 위하여 힘차게 불러드립니다. 박수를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진정한 스포츠 정신에 입각하여 공정정대하게 개방 규정을 준수하고 존중하여 스포츠 정신을 실현하겠습니다.
결코 심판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화합할 수 있는 오늘의 체육대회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둘, 셋! 풍선이 날고 드론이 등장했습니다. 그리고 보고 있습니다. 드디어 우리 힘찬 배너 이탈과 함께 이것으로 51회 가평군민의 날
기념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